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아멘. 에, 어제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말을 들으시고 회당장 야이로가 아, 이렇게 말을 했죠. 내 딸이 방금 죽, 죽겠사오니 아직 죽은 건 아닙니다. 그 몸에 손을 얹어주시면 우리 딸이 살아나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어, 그 따라가시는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또 의외의 사건이 하나가 생깁니다. 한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어떤 여자냐면 십이 년 동안 저주스러운 혈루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그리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고 아무 효험이 없고 더 중하해졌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이 여자가 찾지 않은 의사가 없었다는 것이죠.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재산도 다 탕진했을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아무 효험 없이 병만 더 악화됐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불쌍한 여인의 심정을요, 십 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위를 보십시오. 십 년, 이십 년 병치레에 재산 다 없어집니다. 우리 부모나 또 우리 가족 가운데 누가 불치병에 걸려 있으면요, 집안에 웃을 날이 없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너무, 너무너무 힘든 불치병에 걸려 있다면 그 부모는 마음이 무거울 것입니다. 가산을 탕진하는 건요, 보통이고요. 집안이 매일매일 어두움 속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누가 아프면. 우리는 혈루병에 대해 성경적으로 조금 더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혈루병은요, 나병이나 또 이런 병과 마찬가지로 저주받았던 불결한 병이었습니다. 피가 계속 흐르는 병이에요. 피가 흐르는 병 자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율법에 기록된 한 사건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 불경기, 그러니까 생리죠. 불경기 외에 있어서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불결기를 지나든지 하면 그 부정을 유추한 날 동안은 무릇 그 불결한 때와 부정한즉. 그러니까 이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하혈을 했어요. 계속해서 피를 흘리면 불결하기 때문에 제사를 못 드립니다. 또 피가 멈출 때까지 누구든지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 여인이 만나는 사람은 다 부정한 사람이 되고 그 여인이 만지는 모든 물건들마다 모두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도 없고요. 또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받고 사람에게 버림받는 그런 병을 가진 거죠. 이 얼마나 비참하고 저주스러운 삶이겠습니까? 그 당시에 혈루증 고치는데 열한 가지 이상의 미신이 있었다는 것만 봐도 이 병이 얼마나 지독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바클레이가요, 재미있는 미신을 소개를 했는데 이 미신 가운데 하나가 이런 겁니다. 흰 암나기 똥 속에 발견된 보리 낫알 하나를 발견하면 그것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병이 낫는다. 이런 미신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 우리 한국에도 이런 미신이 많죠. 뭐 배냇저고리 뭐 하면 어떻게 된다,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 미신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 임신하고, 이렇게 하면 합격하고. 이런 미신들이 많은 이유는요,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병을 고치고 싶었던 그 병자의 심정을, 가족의 심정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저주받고 하나님에게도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한 여자가 여기 회당장에게 가는 그 무리 속에 예수님의 그 옷깃을 만진 겁니다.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살짝 만진 거예요. 이 여인의 심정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이 병이 누구도 만질 수 없는데 감히 예수님 앞에 나와서 조용히 몰래 만졌단 말이죠. 왜 만졌겠습니까? 너무너무 낫고 싶으니까. 이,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깃을 만지면서 얼마나 초조했겠습니까? 이 여자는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할 처지도 못 돼요. 어느 누구에게도 자신을 노출시킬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교회까지 나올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파도요, 교회 나올 수 있는 것도 행복한 사람이에요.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은요, 교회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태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세관에서 우물우물 그렇게 살고 있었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이 세상에는 예수님 앞에 떳떳하게 나올 사람도 있지만 감히 얼굴을 쳐들고 나올 수 없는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나의 직업, 나의 과거, 나의 삶이 떳떳하지 못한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지위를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공부했나, 어디 출신이냐 이것도 보지 않으시고요. 우리의 과거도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여자가 예수님의 겉옷을 잠깐 만지는 그 여인의 심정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이런 심정으로 이 여자는 만진 겁니다. 이 여자는 소리도 못 지릅니다. 그저 도둑놈처럼 몰래 가서 옷깃을 살짝 만지는 그런 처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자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이 여자의 마음속에 순수하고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순수하고 간절한 그런 마음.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십이 년 혈루증을 앓는 이 여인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 같은 그런 순수함이, 그런 절박함이, 그런 진실함이 있느냐는 겁니다. 만약 우리에게 그것이 있다면 기적은 우리에게 베풀어질 것입니다. 똑같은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날 겁니다. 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요, 길을 가시던 예수님이 자기 몸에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누가 나를 만졌느냐? 사람들이 아무도 만지지, 만진 사람 없습니다. 네, 그저 주위 사람들은요, 예수님 스쳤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두려워하며 이 불쌍한 여인이요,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주여, 내가 만졌나이다. 이 여자의 심정이 어떨까요? 자, 이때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다음과 같은 대답을 해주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겁에 질린 이 여자, 자기의 신분, 자기의 처지로 야단 맞을 게 분명한 이 여자. 근데 예수님은 딸아, 안심하라. 죄가 있어도 안심하라. 과거가 있어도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으라.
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이 여인이요, 예수님의 옷깃을 만지는 순간 혈루의 근원이 말랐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혈루의 근원이 말랐다. 부정한 여인의 손길이 예수님을 더럽힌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거룩한 능력이 이 부정한 여인을 깨끗하게 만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어제 말씀 좀 돌아가, 돌아가겠습니다. 이 뜻하지 않은 사건으로요, 예수님의 행차가 늦어졌어요. 가서 보니까 야이로의 그 아이가, 딸이 죽은 겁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그 아이가 죽고 만 거예요. 당시 유대 전통에 의하면 사람이 죽으면요, 세 가지 의식을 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그 슬픔을 표시하기 위해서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통곡합니다. 그 당시에 대신 울어주는 사람을 돈 주고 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아이고 아이고 소리 지르는 사람을 돈 주고 샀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피리를 불면서 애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리 부는 자들, 떠드는 무리들이 장례를 치르고 있었던 거죠. 이거를 보면 분명 죽은 것입니다. 아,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아, 저는 목사로서 어, 목사의 축복 중에 하나가 장례식을 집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안실에 들어가 보면요, 아, 통곡 소리가 나죠. 그렇게 울고 슬퍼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 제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영원이란 뭘까? 죽음이란 뭘까? 죽음이란 뭘까? 어, 제가 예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꼭 죽습니다. 안 죽을 사람 없습니다. 인생의 최대의 문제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교통사고도 좀 나보고 아파보기도 해봐야 합니다. 그래야 정신이 번쩍 듭니다. 이 죽음이라는 게 뭔가? 이 죽음이라는 뭔가? 여러분, 장례식을 치러줄 수 있는 교회가 있는 것도 축복이에요. 예수님이요, 죽은 이 어린 아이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사 절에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은 인간의 죽음을 죽음으로 보지 않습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는 죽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어도 삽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귀가 예수를 죽인다 해도 예수님은 다시 사십니다. 그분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 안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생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고요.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 이걸 보여주셨을까요? 예, 미리 모델로, 부활의 모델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젯밤에 주무셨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깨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 주무실 거예요. 이 죽음은요, 오늘 저녁에 잠깐 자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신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 못하죠. 에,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웃기신다 그랬어요. 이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비웃더라, 비웃었습니다. 혹시 지금도 비웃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배 목사 웃기지 좀 마시오. 무슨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고 말하는 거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들이 비웃는 태도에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이 어린 소녀를 살려내십니다. 이십오 절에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죽음을 정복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않고 비웃는 사람들을 다 내보냅니다. 그 자리에 제자와 회당장만, 그리고 어린 소녀에게 가셔서 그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며 잡아 일으키시니 이 어린아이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할렐루야. 에, 우리는 어느 날 주님 나라에서 이렇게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땅에 묻혀 썩어서 흙이 되는 거 아닙니다. 다시 삽니다. 영생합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이 있다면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지옥이 있다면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부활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 겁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예수님은 인간의 죽음, 육체의 질병을 고치시고 자연을 정복하시고 초자연적인 세계를 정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까지도 정복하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신앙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이 신앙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은 이 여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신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우리 주님의 능력 또한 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질병에 있든지, 어떤 아픔에 있든지 능력의 주님, 생명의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죽은 자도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우리가 매일매일 체험하며 부활의 신앙을 경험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